자, 짠. 중학교 이 학년 자, 비상교과서 백십팔 페이지 설명 선생님하고 해보자. 지금 여기서 보면은 옛날에는 이런 거는 선생님 초창기에 과외할 때는 이런 문제는 패스 안 했단 말이야. 근데 요즘에는 다양한 방법으로 너희들의 그 능력을 더 길러주기 위해서, 그지? 이렇게 창의적인 문제, 생각하는 문제, 이런 것들의 중요성들을 선생님들이 어, 알기 때문에 수행평가라든지 이런 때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문제를 내셔. 그지? 서술형 평가라든지. 그래서 반드시 풀어봐야 되는 거야. 알았니? 자, 지금 보면 사다리꼴이 뭔지 알지? 얘가 사다리꼴이란 말이야. 얘를 이렇게 한 변이 완전히 겹치게 여기 딱 붙이게 이렇게 따닥따닥 붙이래. 자, 그랬을 때 사다리꼴에 문제가 뭘 얘기하는지를 보라고, 뭘 물어보는 건지를 좀 잘 보라고. 그리고 선생님 뭐라 그랬어? 밑줄도 그라고 그랬잖아. 처음 사다리꼴에 사다리꼴을 하나씩 이어붙일 때 만들어지는 도형의 둘레길이라고. 둘레길이. 둘레가 뭐야? 내가 이렇게 하나가 있다가 또 하나가 붙으면 이렇게 둘레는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딩딩딩. 얘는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야. 얘가 두 번째, 얘가 두 개일 때 만들어지는 둘레 길이야. 알겠지? 얼마씩 늘어나느냐 그랬으니까 지금 얼마가 늘어나느냐는 기존에 있던 걸 생각하지 않고 얼마가 더 늘어나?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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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더 늘어난 건데 얘가 지금 얘가 길이가 똑같잖아. 그러니까 얘는 빼고, 그지? 원래 있던 거에 원래 있던 거에 원래 있던 거에서 뭐가 더 추가된 거야? 얘는 여기다가 넣었다가 이렇게 줬다고 치자고. 알겠니? 그러니까 결국 늘어나는 거는 아랫변하고 윗변하고 이 삼 더하기 사 얼마만큼? 칠만큼 늘어나는 거지. 하나가 늘어날 때. 알았어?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또 하나가 또 늘었어. 그럼 몇 개가 늘어나? 얘는 이 사이에 사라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얘는 자 이렇게 하나가 더 늘어났다고 봐. 그럼 얘는 여기로 가는 거야, 여기로. 그지? 그럼 뭐가 더 늘어나? 얘하고 얘. 그러니까 삼하고 사만 더 늘어나는 거니까 칠씩 늘어나는 거지. 얼마씩 늘어나? 칠씩 늘어난다 라고 말하면 돼. 얼마씩 늘어나? 칠씩 늘어난다 라고 말하면 돼. 알겠지? 자, X개의 사다리꼴로 만든 도형의 둘레 길이. 자, 도형의 둘레 길이는 제일 처음에 몇 개였어? 제일 처음에 몇 개였어? 제일 처음에 다 더해줘야지. 그지? 어, 칠, 얘랑 얘랑 더하면 십일. 제일 처음에 십일이었는데, 그지? 하나일 때. 그럼 두 개, 지금 하나가 늘어나면, 하나가 늘어나면, 하나가 늘어나면, 지금 X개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 그랬으니까, 하나일 땐 이거야. 하나일 땐. 그럼 두 개일 때는 얼마가 더, 두 개일 때는 얘가 지금 사다리꼴이 이렇게 두 개일 때는, 두 개일 때는 얼마가 늘어난다고? 지금 이거하고 이거 칠만 더 늘어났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 얘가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 그랬으니까 하나일 땐 이거고 두 개일 때는 얘를 지금 x에서 두 개일 때 x개에서 하나를 빼. 거기다가 얼마를 더해주면 돼? 어? 얼마를 더해주면 돼? 칠을 더해주면 되는 거야. 자, 잠깐만 다시. 자, 다시 보자. 지금 처음에 열한 개, 어, 이 둘레의 길이가 십일에다가 하나가 늘어날 때마다 칠씩 추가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하나가 늘어날 때마다 x개면 거기서 처음에는 이거니까 일을 빼. 일일 때는 지금 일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영이야. 추가되는 개수가 몇 개야? 칠, 일곱이야. 일곱. 알았니? 그러니까 이렇게 더하기 원래 있던 거에다가 하나 늘어날 때 칠씩 늘어난다 그랬으니까 지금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자, 그래서 십일 요거 전개하면 더하기 칠 엑스 마이너스 칠 계산하면 얼마야? 칠 엑스 더하기 얼마? 그 다음에 계산하면 사 이렇게 되겠지. 됐냐? 칠 엑스 더하기 사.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봐. x가 하나일 때 하나 집어넣어봐. 그럼 십일. 하나일 때 십일 나오지. 자, 두 개일 때는 얼마야? 두 개일 때 이, 칠이 십사, 십팔. 자, 두 개일 때 자, 얘는 열로 간다 그랬지? 그지? 그러니까 십일에다가 얼마가 더 추가됐다고? 칠이 더 추가가 된 거라고. 그래서 어, 십팔 이렇게 되겠지. 자, 너희들이 해봐. 알았니? 이걸 만들어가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갖고 너희들이 할 수가 있어. 되니? 자, 얘는 늘어날 때 이렇게 세 개가 늘어났으면 맨 처음에 있던 얘는 이렇게 가서 요로 간다라고 생각하고 요것만 늘어나는 거야. 요것만. 알았니? 됐어? 자, 그렇게 해서 칠이 더 추가되는 그런 경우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 정육각형이 있어. 정육각형. 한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 정육각형이 있는데 얘네를 이렇게 이어 붙이는 거야. 알았니? 이어 붙였을 때 둘레의 길이를 구하래. 둘레의 길이를 구하래. 자, 하나였을 때, 자, 이렇게 써놔. 한 개, 한 개였을 때, 두 개였을 때. 자, 한 개였을 때 이 이 센티미터는 나중에 생각하고 변의 개수만 얘기해보자. 변의 개수, 변의 개수, 변의 개수 몇 개야? 여섯 개. 얘는 변의 개수가 몇 개야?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는 일로 왔다고 치고 변의 개수가 몇 개가 더 추가가 됐어? 자, 한 개였을 때, 두 개였을 때 늘어나면서 몇 개가 추가되는가 생각을 해봐. 해봐. 얘는 일로 왔어. 알았지? 여기 있던 게 일로 왔다고. 그럼 몇 개가 추가된 거야? 하나, 둘, 셋, 네 개가 더 추가가 된 거지. 맞니? 네 개가 더 추가가 된 거야. 자, 지금 이 정육각형이 하나 추가될 때 변의 개수가 네 개가 더 추가가 된 거야. 네 개. 알았지? 네 개. 됐어? 그 다음 두 개일 때는, 지금 세 개일 때는 한 개째, 두 개째, 세 개째일 때 여기 하나가 더 추가됐을 때 여기에 있던 게 두 개일 때 일로 갖다 붙였다 치고 역시 마찬가지로 몇 개가 더 추가가 돼? 하나, 둘, 셋, 네 개가 변의 길이가 더 추가가 되고 있어. 알았니? 그래서 첫 번째 변의 개수 여섯 개, 두 번째는 여섯 개에다가 네 개를 더한 거고, 그 다음에는 여섯 개에다 네 개를 더한 다음에, 그지? 또 여기 네 개 더 추가한 거니까 몇 개라고? 어, 열네 개. 자, 이렇게 되겠다. 여섯 개, 열 개, 열네 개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어, 이랬을 때 X개의 정육각형 X개면은, 자, 지금 여기서 여섯 개, 열 개, 열네 개 얘를 어떻게 규칙을 잡냐 이거야. 너희들이 여러 가지 방법을 잡아도 되는데 지금 이걸 어떻게 육 더하기 사 곱하기 이로 이렇게 했지. 그지? 이게 세 개일 때야. 그러니까 세 개일 때 여기가 이가 들어가는 거야. 얘는 이 정육각형의 개수가 두 개지. 그러면 두 개에서 하나를 뺀 거지. 그렇지? 한 개, 한 개. 되니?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해준다고? 이 정육각형의 이 변의 개수는 육 더하기 그 다음 사 곱하기 이 정육각형의 개수가 x면 하나를 빼라고. 이렇게. 알았니? 방법이 이거 하나만 있는 거는 아니야. 됐어? 얘가 변의 개수야. 근데 둘레의 길이니까 여기다가 각각 전부 다 변 개수만큼 한 변의 길이가 이니까 이를 반드시 곱해줘야 된다. 그래서 y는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열 개를 정육각형을 했다 그럼 x자리에다 십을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지. 알겠지? 해봐라.